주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찬양. 이 시간에 너희들이 나와 함께 있기에 너무나도 즐겁고 너무나도 기쁘도다. 너희들이 함께 나의 기쁨에 동참하기를 원하노라. 너희들도 다윗처럼 비파와 수금을 타며 노래 부르기를 원하노라. 너희들이 정말 천국의 악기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다루어 보았으면 좋겠구나. 그리하여 천국에 들어와서 모든 악기들을 동원해서 너희들이 함께 노래 부르기를 원하노라. 천국에서 찬양을 한번 부르면 얼마나 천지가 기뻐하는 줄 아느냐? 너희들도 찬양을 부르면 너희 마음이 안정되며 너희 영혼에 기쁨이 넘쳐 흐르며 너희 고통을 잊어버리지 않느냐? 나의 축복을 더 누리지 않느냐? 너희들의 부르는 그 찬양 가운데 내가 임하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들이 찬양을 부를 때 그냥 부르지 말고 기쁨으로 전심을 다했어 부르기를 원하노라. 너희들이 부르는 세상의 유행가와 다르지 않느냐? 천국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경배의 노래이지 않느냐? 너희들이 전심을 다해 기쁨으로 나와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노라. 찬양은 너희들도 알다시피 너희 가운데 그 찬양이 울려 퍼질 때 악한 영이 떠나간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기뻐하며 찬양하며 너희들의 마음을 찬양 가운데 실어주기를 원하노라. 나의 이름을 선포하며 너희들이 찬양 부를 때 그 가사 하나하나가 악한 영이 역사하다가도 놀라서 쫓겨나고 있음을 너희들이 알기를 원하노라. 찬양 중에 내가 임한다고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찬양 가운데 악한 영이 떠나간다. 기쁨으로 찬양해보아라. 또한 너희들이 기도하는 데 서툴다고 기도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너희들의 찬양이 기도의 한 부분임을 기억하고 열심히 찬양을 불러보아라. 너희들이 찬양을 부를 때 그 찬양은 나에게 곡조를 따라 드려지는 기도가 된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이며 소리나는 말씀이란다. 너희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도 찬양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너희들의 영혼을 치유하기도 하고 회복이 임하게 하기도 하며 나의 능력이 나타나기도 한다. 너희들이 찬양을 더욱 부르기를 원한단다. 나를 향해 기쁨으로 전심을 다해 찬양하길 원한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너희들의 찬양 가운데 평안함이 임하며 기쁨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노라.
이 세상의 찬양으로도 그러한데 천국의 찬양은 어떠하겠느냐? 정말 힘있고 능력 있으며 하나님의 위엄이 그대로 나타나는 찬양이다. 너희들도 천국에 와서 그 찬양을 함께 불러야 하지 않겠느냐? 너희들이 와서 천국 찬양을 함께 부를 때 천국의 악기를 가지고 나와 함께 동행하며 천국의 강가에서 들판에서 함께 찬양하며 천국 잔치에 임하기를 원하노라. 축복하노라. 너희들 가운데 축복을 사모하는 자들이 너무 많지 않으냐? 축복을 말로만 사모하지 말고 찬양과 기도로 말씀으로 천국의 비밀을 깨달아 알고 너희들이 실천하여 천국에 오기를 원하노라. 너희들이 찬양할 때 연관된 말씀을 생각하여 보아라. 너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사막이 꽃동산 된다는 찬양 가사가 있지? 그 가사가 이사야서 말씀에도 나와 있지 않으냐? 그 찬양 하나하나가 내가 너희에게 준 약속한 말씀과 다 이어져 있느니라. 너희들이 무심코 지나가고 깨닫지 못할지라도 찬양을 부르면서 너희들이 그 가사 하나하나를 되새겨 보아라. 찬송가 86장에서 나의 친구 되신 예수님을 얘기하지 않았더냐? 나의 삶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 속에 있으며 내가 허락한 이 찬송가에 다 기록되어 있지 않더냐? 이 땅 가운데서 찬송가에 기록된 것들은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쓰일 수 없다. 그런데 찬송가에 기록된 그 내용을 너희들은 심중에 얼마나 깊게 새기며 찬양하고 있더냐? 그 찬양의 가사들을 너희들의 심중에 새기는 자 되기를 원한다. 그냥 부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를 너희들의 심중에 깊이 깊이 새겨라. 찬양을 드릴 때 중심으로 진정한 찬양의 가락을 믿음의 고백으로 나에게 올릴 때 그것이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한단다. 너희들이 당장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찬양을 부르다 보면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나의 은혜가 나의 지킴과 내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게 된단다. 그렇다면 너희들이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하나님이 지키심이었구나. 깨달을 때 너희들의 깨달음으로 인해 나에게 더 간절히 간구하게 되고 나와 더욱 가까워지게 됨을 깨닫기를 원하노라. 사랑한다. 축복한다.